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찬양합니다. 찬송가 에... 주님 약속하신 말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아멘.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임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믿고 믿음 위에 섭니다.
성령 인도받습니다. 영원하신 주의 사랑을 힘입습니다. 주여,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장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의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은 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입니다. 더 좋은 것을, 더 좋은 것이 뭐냐는 거죠. 어느 것이 더 좋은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면 더 좋은 걸 찾잖아요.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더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더 좋은 날은 어느 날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삼십팔 절 말씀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저들의 믿음은 세상이 감당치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믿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어, 사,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죠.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힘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을 세상이 감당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죄와 악한 영과 사탄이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도 사탄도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감당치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사탄과 죄가 우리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위협했습니다. 사자굴 속에 또 뜨거운 불무 속에 여러 가지로 위험했지만, 위협했지만 그러나 우리 믿음의 위인들은 믿음으로 그들을 극복했습니다. 이겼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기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별같이 쫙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있습니다. 다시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꼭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치 못하도다. 대자 하나님께로서 난자받아 세상에 이기느니라. 이긴 힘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죄와 사탄과 음란을 이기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제 삼십구 절 나갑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니, 이 사람들 믿음의 위인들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다 했습니다. 증거를 받았다. 그리고 그러네 약속은 받지 못했다. 아니 무슨 말인가? 그렇죠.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은 받지 못했다. 이 무슨 말씀인지 굉장히 어려운 말이지만 또 쉬운 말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구약의 성도들, 믿음의 위인들입니다. 증거만을 받았을 뿐 약속은 받지 못함을 따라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증거는 무엇이고 약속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거론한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모두가 증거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가 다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고, 그 다음에 어, 백세 아들 낳고, 그 다음에 홍해 육지같이 건넜고, 그 다음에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살아났고, 그 다음에 뜨거운 불, 불무 불 속에 들어가도 살아났습니다. 이것이 믿음을 가진 증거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믿음은 다른 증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믿음은 증거를 우리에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놀라운 기적, 다시 백세의 아들 낳고 뭐 불가마 속에서 구원받고 사자 우수에 빠져 홍해 육자 건너 그런 것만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것만이 믿음의 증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믿는 믿음을 위해서 순교당해도 목숨을 잃어도 증거라는 것입니다. 만약 믿음의 위인들이 믿음을 포기했다면 순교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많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목숨을 구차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풀려나길, 풀려나가길 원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순교했습니다. 찬송하면서 순교했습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님들 그랬잖아요. 원형 경기장에서 다 모아놓고 이제 그들을, 그들을 어, 위협해도 누구 하나 믿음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자를 풀어놓아, 굶겨놓은 사자를 풀어놓아서 물어 죽게 물게 했지만 누구 하나 도망가지 아니하고 피하지 아니하고 찬송하면서 기꺼이 순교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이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삶의 증거라는 것이 내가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암을 낫고 그런 것도 기적입니다. 증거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내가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증거입니다. 이것도 기적이죠. 그렇죠? 할렐루야. 아멘. 약속은 무엇인가? 그럼 왜 약속은 무엇이고 받지 못했는가입니다. 성경은 약속의 책입니다. 그래서 구약 신약이죠. 성경 약속의 책이죠. 구약 신약. 이 약속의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그게 두 가지 약속했습니다. 이 구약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은 두 가지 약속하십니다. 하나는 메시아를 보내겠다. 두 번째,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겠다. 두 가지 약속입니다. 구약을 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약속이 있고 축복이 있지만 두 가지를 딱 정리한다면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 맞춰져 있고요. 모든 성경에 나를 기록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구약을 전부 다 다 통틀어 두 가지 약속입니다. 하나는 구세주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님 영 성령을 보내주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메시아 이것만 생각하는 그죠? 성령도 중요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순절날 때가 이르매 그들이 모여서 십 일간 오로지 기도했을 때 구약 약속된 성령을 보내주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성령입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대속 제물이 되셔서 다 이루었다 하고 정해놓으시면서 성령을 보내셔서 이 복음을 증거케 하기 위해서 약속한 것입니다. 성도들은 이 약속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약속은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실제로 받지는 못하고 우리 신약성도 우리는 그 약속을 실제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보다 더 아브라함보다 모세보다 다윗보다 더 큰 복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구약의 성령을 보내 성령은 창세기 일 장 이 절부터 나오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땅이 텅 비어있고 혼란스럽고 그 다음에 어두웠었는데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셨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무질서한 세상을 품고 계셨습니다. 그렇죠. 그때부터 성령 역사하십니다. 성경에 쭉 모두가 다 나왔죠. 성령 역사가. 그런데 요엘서 이 장 십칠 절에 놀라운 약속하십니다. 우리 볼까요? 요엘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요엘서는 호세아서 다음에, 다음에 있죠. 요엘서 이 장 십칠 절 보시 그 말씀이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이 장 십칠 절 약속한 말씀이죠. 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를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노, 내 영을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라. 내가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라. 구약에서는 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특별한 사람에게만 특별한 때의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 아무 때나 모든 사람이 임하지 아니하고 특별한 때에 특별한 사람의 특별한 일로 해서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임했고요, 여호수아에 임했고, 다니엘이 임했고, 다윗이 임했고, 삼손이 임했고, 사울이 임했습니다. 특별한 때 특별한 목적에서 성령이 임하셨다가 사람이 그 사람이 죄짓고 떠나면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 성령 임하셨는데도 죄짓고 음란하면 성령이 떠나버리셨습니다. 삼손이 그렇게 성령 충만할 때는 그렇게 힘이 장성했고 지혜롭고 사사 잘했지만 그다음 음란해서 음란, 음란하고 또, 어, 자기 비밀인 나신의 비밀을 이제 말해버리고 머리 깎이자 성령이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삼손인 것처럼 잡혀가서 모욕당했잖아요. 구약의 성령, 성령은 특별한 때만 임했었는데 요엘서 이 장 십칠 절에 만민에게 부어주리라. 그 약속한 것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순절날 성령 감동이십니다. 할렐루야. 또 구약의 성령 보낸 약속이 또 있습니다. 어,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보세요. 에스겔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또 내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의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또 삼십칠 장에도 십사 절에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겠고 그렇습니다. 구약의 성령은 필요한 때 때로운 때에 임하셨지만 그러나 장차에는 장차 주님 오시고 그 후에는 이제 성령 오실 때는 모든 사람에게 만민에게 부어줘서 하늘나라 확장하는 데 쓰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또 성령 사모했습니다. 그들은 증거를 받았지만 직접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하나님이 역사를 나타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는 그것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우리는 성령께서 항상 내 안에 들어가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면서 보혜사로서 가르쳐지고 인도하시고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상담하시는 좋으신 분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한 것이 최고의 복 중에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너에게 더 좋은 것을 준다. 구약보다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많은 증거를 받았지만 너희에게는 더 좋은 선물을 주었는데도 왜 너희는 다시 그 성령 받지 못하고 돌아가나 이 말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를 믿다가 다시 복음 때, 복음 믿다가 구원받거나 구원받았다고 하고 나서 핍박 때문에 유대교 다시 돌아간 사람들에게 너희는 더 좋은 것을 왜 믿지 않느냐 이렇게 책망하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히브리서 다시 십일 장 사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이제 본문 돌아옵니다. 삼십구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다. 사십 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해서 우리를 위해서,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구약의 우리 믿음의 선지자들 받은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 그것이 성령입니다. 보혜사 성령이십니다. 예비하셔서는 우리가 더 좋은 것을 예비했다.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 하나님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도 여러분을 위해서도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때를 따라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걸 예비하시는데 왜 그것을 믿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느냐. 유대교에서 모세보다 아브라함보다 다윗보다 훨씬 더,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 보내줘서 그 성령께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는데 왜 그것을 믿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빨리 돌아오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 줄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보다 내일, 금년보다 다음에, 우리보다 자녀들에게 주님은 더 좋은 것을 준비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들. 여기서 구분합니다. 우리와 그들을 구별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핍박을 받으면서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다가 핍박이 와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 버린 배교자들입니다. 배신자들입니다. 우리에겐 더 좋은 것이 예비되어 있지만 그들은 더 좋은 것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면 참 대단한 슬픈 일이죠. 히브리서에는 이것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강조를 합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을 충성했다. 자, 다시 유대교로 돌아간 사람들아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그렇게 위대하다고 믿는 아브라함보다 예수님 더 훌륭하시고, 아브라함은 예수님을 나의 벗이라 하셨고 나의 때 될 것을 보고 좋아했다. 심지어 모세 율법을 전해준 그리스도, 모세는 그리스도의 나라의 사환, 심부름꾼으로 일했다. 너희는 그렇게 모세 율법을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에서 사환으로 일한 그리스도의 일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참여하고 있는 일꾼인 것입니다. 충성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대목에서 건축주에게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일꾼들에게 초점 맞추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일꾼들이 일을 포기하고 후퇴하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나라에서 일꾼으로 부림받은 사람들이 또 자기 목숨을 위해서 자기 안위를 위해서 현실의 어려움 보고 포기하고 있기 때문에 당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모세보다 훨씬 더 뛰어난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라고 자부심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래, 그래도 이렇게도 유대교로 돌아가겠느냐? 이 점이 이어진 십이 장에서 나올 것입니다. 십이 장 일 절 말하죠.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이 있다 라고 하는데, 구름 같다 한 허다한 증인들은 구약시대 충성한 일꾼들입니다. 그들이 어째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까? 이겨라 이겨라 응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희가 아니면 우리가 온전함을 이루지 못한다 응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가 지금 너희가 계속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핍박 견디면서도 한나라 일을 해야 우리가, 우리가 기도한 것이 일한 것이 이루어진다. 그러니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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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이겨라 하고 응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후퇴하겠습니까? 그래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래도 뒤로 물러가겠냐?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번에 어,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에 와 있고 토트넘 그 팀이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그 여름에 전 세계 다니면서 투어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손흥민 씨 손 이제 비행 인천 비행장에서 토트넘 선수도 들어오는 보니까 손흥민이 나오니까 약 삼천 명 정도가 와, 와 하더라고, 응원하더라고. 그래서 토트넘 선수도 들어온데 보니까 다 환영해 주니까 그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렇게 우리를 환영해 준단 말이냐, 이렇게 우리를 맞이해 준단 말이냐. 손흥민 선수가 팻말에 Welcome to Korea 라고 맞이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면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보다 앞서간 선배들이 우리한테 Welcome to 천국 하시면 우리를 맞아줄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겨라 이겨라 힘내라 힘내라 지지 말고 용기를 내라 라고 응원가를 부르고 계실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많은 증인했지만 우리는 더 좋은 것을 선물 받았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성령께서 항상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가장 크고 완전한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세상의 어려움에 넘어가지 않고 위협에 넘어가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더 좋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간 멋진 새물결교회 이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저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그리고 금년보다 내년에, 우리보다 우리 자녀들에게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셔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날마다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걸 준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더 좋은 일이 날마다 풍성히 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